안녕하세요. 사실 그 오늘 쉬는 날이라 가지고 원래는 이제 뭐 일도 가고 뭐도 하고 하면서 하는데 사실 집에서 오늘 쉬는 날이라서 쉬는 일상을 좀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사실은 뭘 좀 먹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밥을 차려주는 그런 아주 네 좋은 가정 환경이죠. 챙겨주는 대로 먹고 학교 차 태워서 보내주고 하는 그런 호사를 누리고 살아온 불효자이기 때문에 아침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그 요거트예요. Dairy free라서 우유가 안 들어갑니다. 요거 이게 이게 요거트를 만드는 건데 그냥 깡통인데 여기다가 넣으면 요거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제가 먹는 그 아이템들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삼십 대이기 때문에 건강 생각을 아니 할 수가 없지가 않습니다. 이제 와이프가 사실 먹는 건데 뺏어 먹거든요. 요거는 아주 좋은 콜드 프레스 압착 올리브 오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한 숟갈. 제가 지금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마누카 꿀 엄청 몸에 좋은, 진짜 뭐 어떻게 좋은지 몰라. 그냥 좋다니까 산 건데 이거를 한 숟갈. 그리고 각종 견과류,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피스타치오, 마카다미아, 호두, 브라질넛 이렇게 해가지고 쇽쇽쇽쇽쇽 해서 여기다가 넣으면 이게 결과물입니다. 네, 제가 지금 조금 약간 궁금, 여러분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제가 요거트를 만드는데 요거트 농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농도는 어느 정도냐면 우리 그 옛날에 슈퍼마켓에서 그 뚜껑 핥아먹는 요거트 정도의 농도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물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거의 한 일주일째 먹고 있는데 이거 혹시 농도 어떻게 잡는지 아시는 분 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트 같은 맛이 없다. 어쨌든 이거는 그냥 이 요거, 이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공복 상태에서 먹고 밥은 따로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 밥은 남은 된장찌개에다가 밥을 넣어가지고 된장죽처럼 만들었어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저는 그 어느 여기에서 식당보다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된장죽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뭔가 리조또 같이. 한국인이 보면 된장죽을 왜 저렇게 먹나 싶을 텐데 이거 외국인이 보면 무슨 한국 리조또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어쨌든 요거 된장죽이랑 아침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뭐 하면서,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뭐 하면서 살고 있냐면 제가 이제 요리학교를 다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요리를 요즘 배워가는 어, 재미에 살고 있습니다. 음. 사실은 한국에서라면 이제 다 이런 거를 젊은 나이 때 더 좀 젊을 때 하는데, 저는 이제 호주에 와서 새로운 뭔가 삶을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새로운 기술들을 배우고 요리도 이제 배우고 있고, 조금 늦었죠. 늦었지만 여기 사람들은 사실 뭐 나이, 성별 이런 거를 크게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마 몇 살인지도 모를 거예요. 얼굴이. 그리고 이제 영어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영어는 아, 좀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막 쉽사리 빨리 늘지가 않아. 영어가 뭐가 문제냐면 이제 저도 주눅 들지 말아야지 하는데 영어가 막 이렇게 빠르게 훅 들어오면은 나도 모르게 이제 헉! 헉! 주눅이 드는 거야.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말을 못 알아들은 거지. 그래가지고 너무 당황한 나머지 이제 아, 내가 사실 영어를 잘 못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뭐냐? 그 말도 못 알아들어, 상대가. 그럴 때 오는 그, 그, 그럴 때 오는 그 뭐라 그럴까, 모멸감? 이런 거를 계속 겪다 보니, 근데 그런 걸 겪어야지 영어가 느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상황이 오고 나서 계속 영어를 막 버스 안에서도 그렇고, 왜냐면 그걸 또 겪고 싶지가 않거든. 그래서 모멸감을 느껴야 된다. 여러분들 영어가 만약에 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태원에 가가지고 모멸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음, 맛있어. 오늘은 이제 오늘은 쉬는 학교도 안 가고 일도 쉬는 날이라 가지고 이거를 밥을 먹고 나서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할 거고요. 운동을 하고 나서 제가 요리 채널을 운영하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요리 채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장을 보고, 그러면은 이따가 봐요. 밥 먹을 땐 유튜브 봐야지. 제가 그 바, 아까 뭐야 밥 먹다가 카메라를 다시 왜 켰냐면 여러분들 아침밥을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밥을 너무 아침부터 많이 먹었더니 지금 아까 전에 제가 헬스장 간다 그랬잖아요. 이제 너무 안 가고 싶어. 지금 최선을 다해서 절대 절대 안 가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굴뚝 같아서 어떻게든 안 가고 싶어서 자꾸 이제 막 틀어듣고 싶은 거야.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켜서 아까 전에 왜냐면 내가 사람들이랑 또 약속을 했잖아요. 오늘 쉬는 날이고 했는데 헬스장 갈 거다 라고 말을 뱉어놓고 또 안 가는 게 웃기잖아. 그래서 일부러 이제 카메라를 켜가지고 이제 어떻게든 나를 헬스장에 보내기 위해서 켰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누워? 그러면은 괘씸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잠깐만 일단 카메라 좀 꺼보자. 아이고.
에이아이 음성이니까 반말로 좀 할게. 그리고 호주 학교 생활은 어떤지 보여줄게. 여기는 호주 동부에 있는 해안 도시 무해한 우순이 살고 있는 골드코스트야. 항상 좋은 날씨, 넓은 바다, 휴양지로도 유명한 곳이지. 우순이는 호주 그린위치라는 요리학교에 다니고 있대. 이 요리 스킬을 살려 레스토랑에서 일도 하고 있대. 아직 많이 서툰 것 같은데 요리가 즐겁고 재미있대. 꽤 돈도 벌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지금부터 진짜 우순이가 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보여줄 거야. 현장에 나와 있는 무해한 우순 기자.
오늘은 실제로 요리를 하는 실습 수업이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옷을 여기서 빨리 갈아입고,
여기는 이론 수업을 하는 교실이야.
일단 우리가 만화 같은 데 보면 주방장들 모자가 되게 높잖아요. 저희는 지금 교육생이라서 그런지 높이가 아예 없어요. 지금 거의 여기 바로 머리거든요. 지금은 이 레벨이 아주 낮다. 그래서 공간이 없으니까 머리에 땀이 너무 차. 그래서 짬이 되면은 이제 머리에 땀이 안 차겠죠? 이 높으니까. 에이, 그래도 이건 심한 거 아니야? 이게 공간이.
여기는 kitchen 수업 공간이야. 앞에 보이는 친구들은 우순이랑 같은 student들이야. 보다시피 얘네들도 머리에 땀 차는 건 마찬가지야. 불쌍하네, 불쌍하네, 불쌍해. 모여서 오늘 뭘 만들지 teacher랑 이야기하고 각자 자리로 흩어져. 얘네한테는 지금 보이는 철판이 곧 책상이고 오일이랑 pepper, salt과 연필, 지우개 정도가 되겠네. 하하하, so funny. 각자 자기만의 큰 place가 있어서 엄청 쾌적하고 시설이 끝내준다고 우순이가 그랬어. 식재료도 풍족하고 실제 industry에서 사용하는 장비들도 다 써볼 수 있어서 우순이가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도움이 많이 됐대. It's true. 클래스를 시작하기 전에 실제로 어떻게 making 되는지 시각 자료로 보여주고 question이 있으면 알려주고 시작해. 우순이가 그러는데 요리 학교에 왔다고 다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더래. 어떤 친구는 파스타를 작은 soup에 십 인분을 한 번에 삶아버리질 않나. 마지막에 넣어야 될 herb를 처음부터 기름에 볶아버리질 않나. 아주 amazing한 친구들이 많이 있대. 그만큼 요리 초짜들도 많다 보니 선생님이 정말 일부터 십까지 잘 알려준대. 실제로 우순이도 여기에서 요리 스킬이 많이 improve 됐다 하더라고. 자식 많이 컸네. 오늘 bread와 푸딩을 만드는 클래스였는데 우순이는 빵에 소질이 ration만큼도 없다 하더라고. 이건 friends들이 만든 애플파이래. 정말 먹음직스럽지. 근데 우순이는 혼자 어디서 만두 수업을 받은 건지 이런 걸 making했더라고. So 파스타를 나무랄 게 아니다, 이놈아.
Okay, dumpling.
그리고 크림을 만드는데 우순이는 혼자 어디서 또 두부 수업을 들었는지 콩비지를 making했더라고. 급한 대로 friends한테 가서 뭐가 잘못된지 물어봤는데
What happened?
This one is mean you over, how to say?
whip을 너무 오래 했다고 그랬대. 우순이는 neck에 나이프가 들어와도 제빵은 절대 안 할 거래. 왜냐면 음식은 간이 안 맞거나 싱거우면 수정이 되는데 빵은 뭐 하나 틀어지면 망해버리는 게 안 맞는다나 뭐라나 어쩐다나. 소비자 입장에서도 저런 제빵사가 안 나오는 게 다행이지 아모.
So we have to.
선생님은 이런 우순이를 주시하고 있었어. 이 정도 실력이면 모자를 지금보다 더 낮춰야 할 것 같다는 눈빛이었지. 이 크림 문제는 over whipping이었어. 과하게 휘핑을 치면 크림 구조가 깨져서 분리되고 이렇게 해서 뭉쳐지면 버터가 만들어지는 거라 했대. 그리고 차근차근 다시 설명해주고 다시 해보라고 했대.
이게 무조건 되지. 아까는 섞으면서도 뭐가 이상했어.
이거는 너무 그거였네. 그 유당이 분리돼서 그런 거야.
네. 거의 원심 분리기로 쳤어 내가. <laughs>
그런 거 배우려고 학교 온 거죠.
그러네. 하나 배웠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다시 방과 후 우순이 일상이야. 현장에 나와 있는 김우순 기자.
학교도 갔다 왔고 이제 집인데 제 일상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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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합니다. 여기에서는 뭐가 이렇게 크게 선택의 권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삶이 되게 되게 단순해지는 것 같아요. 맛집도 예를 들면 뭐 흑백 요리사 맛집도 많고 아니면은 뭐 블로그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맛집이 많잖아요. 여기는 그렇게 뭐 이렇게 선택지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엄청 일찍 닫기 때문에 저녁에 내가 뭔가를 먹으러 나갔다? 문 열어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좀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좀 단순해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의 제 어떻게 보면 최고의 과업, 이제 핫팟을 이제 먹는 겁니다. 이게 오늘 메인 이벤트예요. 그래서 여기 그 하이디라오 핫팟이랑 오늘 진짜 가슴이 두근두근했던 도파민 최고 분비 그 이거를 한인마트에서 사가지고 팥빙수 알죠 이거? 우유까지 샀어요. 이거 먹으려고. 이거 핫팟이랑 먹는 게 오늘 제 하루의 전체 주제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핫팟을 준비하고 제 와이프는 밑에서 이제 오늘도 서핑을 갔다 왔는데 내일도 또 서핑을 간대요. 그래서 이제 서핑을 하려면은 그 서핑 보드에 왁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깥에서 왁싱을 하고 있는데 왁싱이 뭐 이렇게 털 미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있어요. 그 보드 왁싱이라고. 예, 안 보이네요. 이따가 더우니까 물, 물 좀 갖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핫팟 새우탕면을 끓일 건데 자신 있는 그 국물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집에서 핫팟 해 드실 분들, 하이디라오가 참고로 저희 동네에 없습니다. 네, 하이디라오를 재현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사람이 부지런해져요. 없으면은 다 뭐든지 하게 돼 있어. 우리 없었을 때 옛날에 그랬단 말이지. 옛날에 뭐, 뭐, 아, 핸드폰 없었을 때 메시지 보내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하이디라오가 없으면은 다 식재료 마트에서 살 수가 있다.
핸드폰이 없는데 메시지를 어떻게 보내, 멍청아.
그런 걸로 핫팟도 직접 해먹고 하면서 어, 좋게 말하면 낭만이 있고 안 좋게 말하면 귀찮다.
설명은 우순이한테 들은 대로 내가 대신할게. 파이어를 켜고 참 기름을 둘러줘. 그리고 집에 먹다 남은 leftover 새우 대가리 있지? Head of shrimp 불러놓고 내장이 나오게 부셔줘. 이 국물의 tasty는 이 과정에서 나오니까 focus the attention please, bro.
아, 엄청 맛있는 냄새가 밖에까지 나.
그래?
어.
맛있는 냄새가 나?
이거 안 되고.
응. 아이고. <laughs>
이거 이걸로 녹여야 그.
이게 와이프, 와이프 전용 보드인데 색깔이 예뻐서 샀는데 벌써 하도 많이 타고 다니니까 꺼, 꺼무죽죽해졌어.
아, 이게 그게 아니 그거 때문에 그래. 차 위에 rack 거기에
아, 차 위에 실어서 그렇구나.
이거 매직 스펀지로 하면 없어지려나?
<laughs> 당연히 안 없어지지. 어쨌든 와이프가 지금 서핑에 완전 빠져 있어가지고 이걸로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고 있어요.
이거 어디에 뒀지?
<laughs> 이걸로 녹여야 된대? 헤어드라이기로?
응.
오, 지워진다. 오, 지워진다.
다시 이어서 water를 넣고 팔팔을 끓기 시작하면 멸치 육수 going to 게이그, 월계수잎, 말린 표고버섯, 그리고 두반장 소스를 넣고 끓여주면 돼. Easy peasy lemon squeezy. 좋지? 쉽지? 할만하지? 이 장면은 티비 예능처럼 냉장고 컷을 찍으려는 게 아니라 fire 위에서 찍다 보니 카메라가 뜨거워져서 냉장고에 넣어놨대.
간을 봐봐. 어때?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완전 꽃게탕 같은데?
그지? 맛있지?
아, 그리고 설탕도 조금 넣으래. 그럼 난 여기서 이만.
차려놓고 막 정신없이 먹느라고 먹는 건 한 장면도 못 찍었네요. 어쨌든 오늘의 하이라이트, 롯데 팥빙수. 집에서 쓰는 큰 숟가락을 쓰면 안 된다. 여기에서 이 조그만한 이 숟갈로 먹어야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이제 호주에 와서 이렇게 요리학교에서 요리도 배우고 요리사로서도 일을 하고 있어요. 돈은 또 돈을 얼마 벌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삼십삼 점 몇 불이고 어, 주말에는 사십육 불. 제 어떤 삶을 좀 단편으로나마 보여드렸는데, 물론 제 나이 때 이렇게 오는 친구들은 많이 없겠지만 젊은 나이 때 와서 뭐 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도전해볼 수 있잖아요. 영어도 배우고 요리도 배우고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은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물론 힘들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지만 그 뭐 어때? 젊은 나이 때 해보는 거죠. 또 물론 대도시들도 있지만 제가 살고 있는 이제 여기 골드코스트도 이 나름의 어떤 자연의 맛이 있기 때문에 또 이쪽으로 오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쨌든 대망의 오늘 팥빙수 이거지. 그래서 우유를 한 번 더 부어야 돼. 자, 지금까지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무해한 우순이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무해한 일상들을 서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뭐 공유할 만한 일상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요즘에 이렇게 또 도파민이 넘치는 세상에 엄마 집밥 같이 삼삼한 느낌의, 엄마 집밥이라고 하면 나를 너무 극찬하는 것 같은데 뭐라 그래야 돼? 음식 잘 못하는 동네 맛집 같은 느낌의 이건 좀 나한테 상처인데 어쨌든 그런 느낌의 삼삼한 컨텐츠도 어딘가 있지 않아야겠습니까? 그리고 또 실제로 우리 삶은 그렇게 뭐 판타스틱하지 않잖아요. 지금까지 저는 호주에서 우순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나 이거 먹어야 돼. 음.